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여기 지금 풍산에 보니까 이게 도너츠 가게더라고요. 여기 맛집으로 소문났던데 뭐 특별한 맛이 있습니까?
네네.
어떻습니까?
네, 우리 여기 도너츠 만드는 사장님이요.
예.
30년을 제빵에서 다니시다가, 그 이제 반죽도 틀리고, 또 이 재료 자체도 틀리거든요.
네. 아, 네네. 네. 네네.
그 직접 전부 다 손으로 다 튀겨서 만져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네. 아, 직접 전부 손으로 다 한다, 그죠?
네, 여기에 전부 다 이런 것도, 우리 이제 밤빵이나 이런 것도 피자빵, 햄버거, 옛날 도너츠, 전부 다, 예, 전부 다 이런 걸 다 손으로 직접 하는 거예요.
네네. 아, 네. 옛날 도너츠, 그죠? 네. 아, 직접 한다, 그죠? 일반 프랜차이즈 빵 가게하고는 조금 틀린다, 그죠?
네. 네, 그쵸.
네네.
재료도 틀리고.
네네.
그리고 이제 다른 데보다 제가 하니까 가격이 조금 저렴하고.
네. 네. 저렴하고, 그죠?
네.
요 도너츠는 그 꽈배기는 꼭 옛날 꽈배기 그대로 닮았네요.
네네.
그죠? 네.
요 빵도 전부 다 직접 오븐에 다 구워서.
네. 네. 이 핫도그도 우리 어릴 때 사 먹던 그런 핫도그네요.
네네. 아,
그죠? 옛날 핫도그 그대로네요.
네.
그죠? 지금?
여기서 요 나오는 건 전부 다 여기서 다 나오는 거예요.
아, 여기서 합니까?
네.
풍산에서 하신 지는 몇 년 됐습니까?
우리 지금 2년째예요.
아, 2년째예요.
네.
풍산에 뭐 오게 된 뭐 특별한 계기가 있나요?
여기 풍산에 저는 일찍 저 고향이고요.
네.
여기는 이제 오빠도 옆에 있고.
아, 그러시구나.
네, 그래 두루두루 사람들이 좋다 해서 여기 오라 해서 왔어요.
아, 여기 왔다, 그죠?
네.
아이고. 또 풍산이 또 도청 신도시가 바로 여기 있기 때문에 조금만 성장을 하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근데 지금은
도청 신도시 주민들에게 홍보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아, 정말 좋네요. 그 하루에 지금 손님들은 얼마 정도 옵니까, 요새?
네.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은.
코로나 때문에 영 없어요. 없는데 오면 기본 뭐 10,000원 이상씩 이렇게 사가시니까 또 맛있다고 또 이제 촌 어르신들도 그러고.
네. 네. 그렇죠. 맞아요. 네네. 지금 여기 가게 이름은 뭡니까?
그리고 여기는 명품 도너츠.
명품 도너츠.
예.
여기 풍산 시장 중간에 있잖아. 그죠?
네네.
여기 찾아오려면 어떻게 찾아와야 돼요?
우체국 앞에서요.
네.
좌회전해가 쭉 내려오면 바로 있어요.
아, 풍산 우체국 앞에서 좌회전 하면 똑바로 있다. 그죠?
네, 네.
그래서 풍산 우체국에 와서 명품 도너츠를 물으면은 다 알잖아. 그죠?
네, 다 알죠.
네, 맞아요. 워낙 유명해가지고요.
예.
하여튼 이 집이 맛집으로 지금 소문이 나 있어서 좀 더 홍보를 하면은 외지의 분들도 풍산에 들리면은 이 도너츠 먹으러 꼭 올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면 여기 또 이제 하나의 또 이제 맛있고 이제 뭐 명물같이 이렇게 생길 수도 있죠.
그죠? 그렇죠. 맞아요.
네.
하여튼 올 한 해 건강하시고요. 대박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